국민 총화합에 기여한다는 차원에서 이동통신 사업의 추진을 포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992년 제2이동통신사업권 최종 사업자로 선정된 선경텔레콤은 결국 정보통신사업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3년 다시금 제2이동통신사업자 선정이 진행되었으나 선경텔레콤은 또다시 이동통신사업권 취득의 기회를 포기하게 됩니다. 오늘날 이동통신업계 시가총액 부동의 1위로 자리잡고 있는 SK텔레콤이 만들어지기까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최종현 회장은 선경그룹의 선대회장이었습니다. 선경그룹은 SK의 옛 명칭이고요. 그때 당시 선경그룹 최종현 회장은 새로운 사업을 물색하게 됩니다. 10년 뒤에 무엇을 해야 할지 늘 생각해야 한다 라는 지론을 마음에 품으며 미래를 위한 비전 사업을 물색하던 도중 삐삐를 통해 인기물살을 타고 있던 정보통신 사업에 뛰어들게 되죠. 정보통신 사업의 추진을 위해 최종현 선대회장은 선경텔레콤을 설립하게 됩니다. 당시 통신계열 사업은 체신부라는 국가기관이 담당했습니다. 1992년 체신부는 제2이동통신사업의 허가 신청 개시를 공표했죠. 이미 통신사업을 미리 준비한 선경텔레콤은 사업 허가를 신청하여 6대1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이동통신사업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노태우 대통령과 최종현 회장이 서로 사돈지간이었기 때문에 정계와 언론들을 통해 특혜 시비가 불거지게 되었죠. 결국 최종현 회장은 기자회견을 열게 됩니다. 이는 우리 선경이 신규 사업으로 오랫동안 준비해온 사업입니다. 사업자 선정에 정당하게 임했으며 만약 부당한 일이 있었다면 기꺼이 포기할 것입니다. 수많은 해명에도 불구하고 여론에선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최종현 회장은 이럴 바엔 차라리 다음 기회를 노리자는 생각으로 정보통신사업권을 내려놓게 되었죠. 대통령이 바뀌면서 체신부는 제1이동통신의 민영화와 더불어 다시금 제2이동통신사업자 선정 추진을 진행하는데 전국경제인연합, 바로 전경련에 의뢰하게 됩니다. 이때도 선경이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었으나 당시 전경련 회장으로 있었던 최종현 회장은 경쟁 과정에서 재계의 화합이 무너질 것을 우려하여 두 번째로 이동통신 사업권 취득을 포기하게 되었죠. 대신 민영화가 이루어진 한국이동통신의 주식공개 매각에 참여하게 됩니다. 8만원대였던 주가는 선경의 참여 소식에 4배 넘게 폭등하게 되었고, 이렇게 사야 훗날 특혜 시비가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말과 함께 결국 23%의 지분을 주당 33만 5천원으로 총 4,271억 원이라는 비싼 값을 치르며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특혜설, 혼수설 등 유언비어도 사라지게 되었죠. 정보통신 사업의 서막을 이룬 최종현 회장은 과거에도 사업을 확장한 이력이 있었죠. 최종현 회장 취임 당시 SK는 섬유를 다루는 직물회사였습니다. 최종현 회장은 SK를 글로벌 일류 기업으로 도약시키고자 석유로부터 섬유에 이르는 산업 수직 계열화를 확립하겠다 는 목표를 첫 번째 과제로 삼게 되었죠.
때마침 1차, 2차 석유 파동으로 국가적 위기에 봉착했던 1970년대 사우디 황실과 친분이 있던 최종현 회장이 직접 사우디를 찾아가 원유 공급에 대한 약속을 받아내며 국가적 위기를 두 번이나 해결하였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통해 정부로부터 석유 사업에 대한 수완을 인정받아 선경그룹을 석유 사업의 민영화 인수 주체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최종현 선대회장이 그리던 석유와 섬유의 수직계열화를 이루게 되는 순간이었죠. 글로벌 일류 기업으로 도약시키려는 방침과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경영 철학은 최태원 회장에게도 이어져 왔습니다. IMF가 한창인 1998년도에 취임한 최태원 회장은 사업구조를 글로벌 중심 사업구조로 전환하고 그룹 자산을 기존의 6배, 매출을 4배까지 증대시키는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2011년 최태원 회장은 오랜 시간 동안 반도체의 기술 동향과 미래 전망에 대한 연구 끝에 반도체 산업의 미래 가치가 높다고 판단하여 하이닉스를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최종현 선대회장이 꿈꿨던 선경 반도체의 실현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2017년에는 SK 실트론과 SK 머티리얼즈를 출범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반도체 제조의 핵심 기초 소재인 반도체용 웨이퍼와 삼불화질소의 제조 기술을 확보하면서 세계적인 반도체 경쟁력을 보유하게 되었죠. 이는 곧 선대회장의 발자취를 따르듯 최태원 회장 역시 반도체의 value chain을 구축한 것이었습니다. 최근 SK는 수소산업과 바이오산업을 발빠르게 육성 중이라고 합니다. 5년간 수소산업 투자 예정 금액만 18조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창출되는 예상 일자리 수만 총 21만 개라고 합니다. 또한 바이오 사업의 경우 국내 최초로 후보물질 발굴부터 미 FDA 승인까지 독자 진행 성공한 것은 물론 지난 몇 년간 아일랜드나 미국의 의약품 생산업체 및 시설을 인수하면서 글로벌 생산기지를 갖춘 기업으로 거듭나게 되었죠. 오늘날 SK는 국내 전체 기업 중 시가총액 2위를 차지하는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최종현 선대회장과 최태원 회장, 그리고 SK 임직원의 노력이 이루어낸 지난 수십 년간의 성과인 것이죠. 현재까지도 SK는 사회적 가치와 기업의 성장을 추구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을 것입니다.